안녕하세요, 달보입니다. 새해가 밝았네요. 우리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올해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랄게요. 건강한 건 당연한 거고요. 근데 저 박수 한번 쳐도 될까요? 어차피 칠 거면서 뭘 허락을 받아, 그지? 우! 네, 드디어 구독자 수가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이게 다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. 아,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진심으로. 저는 제 채널이 천 명이 안 될 줄 알았어요. 정말 솔직히. 그냥 열심히 제가 하고 싶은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천 명이 넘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기분이 이상합니다. 유튜브 그 아시는 분들은 구독자 천 명 이상, 어, 최근 일 년 동안 시청 시간이 뭐 사천 시간 이상이면 수익이 발생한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럼 돈 주나? 그러고 유튜브 딱 들어가 봤거든요. 근데 뭐 수익 창출 뭐 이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또 이게 간단한 게 아니고 막 신청하고 뭐 파트너십 맺고 뭐 승인 받고 뭐 이런 절차들이 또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었다고 바로 그게 입금이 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또 복잡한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. 돈 오만 원이 됐든 십만 원이 됐든 많으면은 이십만 원 될라나? 구독자 천 명 돼봤자 이게 수익이 얼마 된 것 같진 않더라고요. 기름 한두 번 넣으면 끝나는 정도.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천이십이 년 오월쯤 제가 시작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일 년 팔 개월 만에 천 명이 된 겁니다. 어떻게 보면은 다른 채널에 비해서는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정말 신기하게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꾸준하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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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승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돈을 들여서 뭐 구독자를 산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니까 이게 제 영상을 그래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이제 천 명 이상 되신다는 거잖아요. 너무 신기하고 정말 감동적이고, 야, 이 감사의 말씀을 어떻게 표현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가 타고 있는 그랜저TG 야, 리뷰 한 두세 개, 세네 개 올리면 야, 유튜브 접으려고 그랬었어요. 근데 뭔가 자꾸 찍을 게 생기는 거예요. 자꾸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앞으로는 뭐 그런 것도 있겠죠. 그래서 지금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뭐 재미는 없겠지만 몇 가지 컨텐츠를 더 찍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찍다 보면 다른 것도 생각날 테고 하다 보면 이 년도 가고 삼 년도 가고 사 년도 가고 하면서 점점 발전을 해 나가겠죠. 발전해 나가면서 벌어들이는 수익률의 일부는 영상 퀄리티를 조금 올려보고 싶어요. 왜냐하면 편집 같은 거를 제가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제가 또 편집 툴을 또 다룰 줄도 모르고 어떤 프로그램을 써야 될지도 잘 모르고 해서 이 전문가를 고용할 정도의 수익이 되면 달보TV 영상 퀄리티를 올리는데 조금 보태면 그래도 여러분들이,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어, 수준 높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 수가 늘어난 것은 모두 구독자분들 덕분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 생각은 가끔씩 당장은 아니더라도 번개라든지 그랜저 티지에 대한 어떤 그 정보 공유도 좀 하고, 어, 궁금한 것들 좀 서로 물어보고 이런 자리도 한번 가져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 안 가? 휴대폰 하고 있었구만. 요새는 신호대기 때 휴대폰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파란불이 됐어도 안 가요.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. 정신 좀 차리자고요, 제발. 일 등으로 서 있으면은 최소한 신호등은 보고 있어야지. 이 등부터는 급한 거는 좀 봐도 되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일 등이 출발하면 인지가 되잖아. 근데 일 등으로 서 있는 사람은 휴대폰을 보고 있으면은 신호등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신호대기 때 일 등으로 서 계시는 분들은 휴대폰 그거 버릇이야, 버릇. 습관. 어? 안 봐도 돼. 신호등에 집중하고 있다가 파란불 되면 출발. 어? 제발 좀 그것 좀 합시다. 근데 어쨌든 뭐 이번 영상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었어요. 새해 인사도 할 겸. 그래서 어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달보TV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랜저 티지는 제가 웬만하면 끝까지 갈 겁니다. 예, 제 손에서 폐차를 하든지 소장을 하면서 저희 또 이 올드카 계열에 또 이제 점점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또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제가 쭉 데리고 가려고 웬만하면 노력을 할 거예요. 뭐 약속은 못 드리겠지만 제 형편이 되는 이상은 쭉 가면서 어, 우리 그랜저 티지를 좋아하고 어, 관심 있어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쭉 도움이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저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어, 어떤 제가 티지뿐만이 아니고 뭐 어떤 뭐 소모품이라든지 기타 자동차 얘기를 하다가 틀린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어, 다 말씀을 해주세요. 저도 스터디가 되는 겁니다. 저의 마음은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항상 당근과 채찍을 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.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전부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몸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아무 사고 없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. 행복하시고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여유로운 드라이빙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